어... 뭔가 좀 오랜만이다, 그죠? 제가 새해 첫날, 그러니까 사 일 전이죠. 정말 좋아하는 김치찌개 집이 있는데 마침 새해라서 기념으로 시켜 먹었죠. 근데 하필 밥이 꼬들밥으로 온 거예요. 제가 먹을 때 굉장히 빨리 먹거든요. 먹고 거의 바로 잤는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속이 뒤집어지는 거죠. 진짜 과장 하나도 안 하고 토를 한 열 번을 한 것 같아. 그러고 한 진짜 이틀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누워만 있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수육 먹다가 체를 한 적이 있어서 수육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제 싫어하는 음식 리스트에 김치찌개도 추가될 것 같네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새해 액땜을 한 것 같아요. 아무 생각 없이 누워만 있었던 건 또 오랜만이라서 휴식도 되었고 또 쉬었으니까 아무튼 또 열심히 해야죠. 이제 어려울수록 초심으로 돌아가자라는 말이 있죠. 나도 아팠으니까 초심으로 돌아가서 바인드 브림스톤 pick을 해보면 어떨까. 진짜 pick해요 이번엔. 나도 pick하면서 웃겨 막. 하지만 초심으로 돌아간다고 해서 요원의 성능이 바뀌진 않잖아요. 그나마 브림스톤의 장점, 러쉬 상황에서 연막 세 개 뿌리고 빠르게 진입한다는 건데 이제 아시아 서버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절대 러쉬를 안 가요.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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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go, don't go, don't go. Hold, hold.
저는 서버와 tier마다 맞는 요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천천히 하는 아시아 서버에서는 확실히 브림스톤이 잘 안 맞더라고요. 진짜 하지 말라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제가 맨날 오멘 상향해달라 해서 그렇지 제일 시급한 건 사실 브림스톤이 아닐까 싶어요. 그렇게 다시는 브림스톤 안 한다 다짐하면서 큐를 돌리니까 또 바인드가 나오네? 이번에는 고민도 없이 아스트라를 pick했습니다. 첫 라운드에 프렌즈의 별 세 개를 샀는데요. 저번에 칼빵 당했던 안 좋은 기억 때문에 근접에서 확실히 마무리하기 위해 확실한 성능을 가진 총을 샀죠. 제가 말했죠? 열에 아홉은 온다니까요? 조용히 오는 체임버 죽여주니까 적팀이 안되겠다 싶었는지 B로 가더라고요. 그렇게 retake를 왔지만 제 마음 한켠에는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근접에서 확실한 성능을 가졌지만 원거리에서는 그냥 빠르게 쏘는 클래식이거든요. 머리를 맞춰도 원거리에서는 데미지 단 육십삼, 클래식보다 낮은 데미지죠.
Hookah, elbow and long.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브림스톤을 잡고 일 대일 상황.
Brimstone long, Brimstone long.
여기서부터는 심리전인데 총이 클래식에 단 세 발, 무조건 근접에서 싸워야 했던 상황이었죠. 일단 시간 없으니 반해체하고 반해체 사운드를 다시 내준다면 사람이라면 깜짝 놀라서 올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스파이크 심리전에서는 반해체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대부분 바인드 B retake는 어렵다고 느끼실 텐데요. 그 이유는 씨티에서 나갈 때 볼각이 너무 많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아스트라 궁이 있다면 retake가 매우 쉬워집니다. 일단 진입하기 전에 컨테이너 쪽에 별 두 개를 깝니다. 그리고 후카와 엘보에다가 궁을 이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사이트에다가 스킬 몰빵해서 사이트 clear 시켜주면 long과 후카에 있는 상대는 아무것도 못 해주는 거야. 와, 진짜 이 맛에 아스트라 하지. 신나가지고 뇌절해서 죽긴 했지만 다행히 팀이 잘 마무리해줬습니다.
어, Nice.
시간은 흘러서 공격 상황이 됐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언급했지만 저는 공격 피스톨 라운드는 극단적으로 별 다섯 개를 사버리는 편입니다. 그래야 샤워실을 쉽게 먹을 수 있거든요. 시작하자마자 별 두 개를 깔아버립니다. 그리고 앞에다 끌당 쓰고 시간차 공격으로 뒤에다 기절 먹이면 상대는 아무것도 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 브림스톤 하니? 어쨌든 샤워실을 먹었으니 A를 안 갈 이유가 없죠. 바로 사이트에 연막 세팅 후 팀원과 같이 진입해줍니다. 아니, 텔 소리가 들리긴 했었는데 여기다 다 썼구나. 트레이드 해주고 상황 지켜보는데 넌 또 뭐야? 라스트는 뒤치를 온 레이나였는데요. 또 제 특기죠. 연막 펼치고 안에 들어오는 거 잡으려고 대기하고 있는데 연막으로 들어오기 불안했는지 램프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렇게 동시에 peeking해서 잘 마무리했습니다.
연막 유튜버의 단점 중 하나라고 생각되는 건 분명히 이십일 킬을 했는데 그나마 유튜브에 올릴 만한 주요 장면이 앞 세 장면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오랜만에 영상 올렸는데 또 사 분 만에 끝내봐. 분명히 뭐라 하겠지? 이번 판은 헤이븐 맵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제가 헤이븐에서 아스트라 한 건 거의 안 올렸던 것 같아요. 헤이븐도 사실 아스트라가 매우 좋은 맵 중 하나거든요. 저는 헤이븐에서 주로 A를 보는 편입니다. 시작하자마자 고정적으로 A 정원에 폴링을 쓰는데 처음에는 저기 폴링을 써도 맞으면서 오는데 나중에는 폴링을 쓰면 끝나고 나오더라고요. 그 사이에 이렇게 A long 전진을 나갈 수도 있고 그런 점에서 변수 만들기 좋은 것 같아서 A를 주로 보는 편입니다. 근데 님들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상대가 C를 들어왔는데 팀 두 명이 잠수야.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돼? 하지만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고 상대가 long으로 빠지더라고요. 쟤는 우리가 세 명인 걸 모르거든요. 저한테는 연막이 있기 때문에 일단 스파이크와 long에 연막을 쳐줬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스카이가 해체를 하길래 생각을 했죠. 이건 long에 가서 총알받이 해야겠다. 그렇게 나가서 장렬히 죽으니까 게임이 이겨있더라고요. 아니 대체 어떻게 이긴 건데. 이번 라운드도 어김없이 폴링 쓰고 전진을 나갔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B러쉬를 가더라고요. 빠르게 연막 세팅해주고 뒤치 가면 좋겠다 생각하고 나가는데 체임버 덫이 있네? 아무리 체임버 덫이 사기지만 연막으로 카운터 칠 수 있기 때문에 연막으로 가려주고 나갑니다. 야, 보고 있었구나? 그럼 잡았어야지. 그렇게 뒤치를 보던 체임버와 오멘을 잡았으니 나머지는 다 사이트에 있겠죠? 말하기도 지쳐요 이제. 스파이크 연막 바로 쳐주니까 체임버가 해체하더라고요. 방해하러 오는 레이나 잡아주고 소바가 무서웠는지 궁을 쓰더라고요. 그리고 궁을 안 쓰더라고요. 뭐지? 하고 주변을 보고 있는데 조용히 걸어오고 있더라고요.
Let's go, team.
아마 소바는 궁을 써서 자기는 되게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고 싶었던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았는데 상대가 나잖아. 그렇게 정신없이 이기고 보니 상대가 eco 라운드더라고요. 솔직히 연막으로 kill 먹을 기회 이때밖에 없거든요. 그럼 나가야지. 창문에 연막 쳐주고 스카이와 조용히 전진 나갔습니다.
적들을 당겨. 중앙에서 적 발견.
Enemy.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guy from C lo uh, Nice.
무결점 플레이.
확실히 이 게임은 멘탈, 분위기 잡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인 것 같아요. 이길 때마다 호응을 어마어마하게 해주니까 저도 신나가지고 끌어치기 하고 컨디션이 매우 좋았습니다.
Close right, close right. Nice! That's what the F?
그렇게 분위기 탄 게임 당연히 승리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Bye!
Thank you guys, thank you, thank you.